안녕하세요, 댄스밀입니다. 입학을 축하드립니다.
여러분도 우리와 함께 꿈꾸며
어, 같은 꿈을 키워봐요.
입학한 것은 그런 의미가 있죠. 입학을 축하해요.
평소에도 굉장히 예전부터 이화여대 입학하는 게 꿈이었어요. 자랑스러운 이화인의 한 사람으로서 좀 더 사회에서 큰 역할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입학해서 가장 하고 싶은 게 뭐가 있어요?
아, 미팅, 미팅.
미팅이요.
어,
일단 아니 학점을 잘 따고.
아, 그럼.
어렵게 들어온 만큼 어, 청춘 낭비하지 말고 열심히 대학생활 해봅시다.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